자, 안녕하세요. 자, 여기는 진해 석송 갤러리입니다. 자, 오늘도 아주 귀한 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요, 요 돌은 소청도 돌이지만은 이 색감이 아주 찐노랑이죠. 찐노랑. 찐노랑으로. 자, 저는 이거 나무를 나무, 이 정자나무로 또 보이고요. 자, 나무 그림이 너무 재밌게 놓아가지고, 자, 위에 요게, 요게 보면 또 새 한 마리 앉은 거로 보이네요. 밑에 요 출발이 아주 진하게 잘 나오고, 그러고 요 소청도 돌이 요 까만 톤이 약간 더 진해요, 이게. 그래가지고 나무 색깔이나 요 색상이 너무 잘 들었어요, 이게. 자, 저는 이거 뭐 버드나무나 뭐 정자나무로 또 보이고 그렇네요. 이게 나무 그림을 보면 됩니다. 자, 밑에도 아주 힘이 있고 잘 올라갔습니다. 전체적으로 구도, 구도나 모암이 다 잡혔어요. 그러고 자, 뒷면을 한번 돌려드릴게요. 자, 이 모습. 뒷면에도 아주 그림이 좋습니다. 뒤에도 아주 그림이 좋지만은, 자, 요 밑에 쪽에 아가씨가 하나 서가 있죠. 자, 처마 입은 아가씨가 다리도 두 짝 놓고 머리 웃는 얼굴이래요. 아주 재밌어요. 요 수석은 앞뒤로 다 수석이 되는 돌입니다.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네요. 그러고 자, 요 아가씨가 발 두, 두 짝이 굉장히 잘 놓고 허리 라인도 아주 좋아요. 자, 요 뒷모습은 앞뒤로 다 문양이 되는 돌입니다. 아주 잘 놓죠. 요 색감도 아주 좋아요. 그러고 앞에는 나무 그림이 있지만은 뒤에는 요, 자, 여인이 치마, 치마도 이거 저 요새, 요새 유행하는 치마 같아요. 이 밑에 다리 부분하고 아주 잘 놓았습니다. 자, 이렇게요. 약간 멀리서 보면 이렇습니다. 그러고 사이즈도 아주 우리 요 수숙인들이 좋아하는 사이즈죠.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자, 사이즈가 십이 점 오. 자, 돌 사이즈만 십칠입니다. 십칠. 그리고 두께가 자, 육 센티미터 나오네, 육 센티미터. 두께가 육 센티미터 보면 되고요. 앞뒤로 정말 잘 나왔어요. 자, 여기는, 자, 돌리면 이렇게 나무 그림이 그대로 나오죠. 나무에 아주 힘도 있고, 그리고 요 피부가, 요 돌이 약간 요 색깔이 약간 이렇게 돌출돼 가지고 이 생동감이 있어요. 이 나무 자체가 아주 재밌습니다. 생동감이 있고 수마 상태도 잘 됐고요. 아주 깨끗하게 좋네요. 아주 재밌습니다. 앞뒤로, 야, 뒤에 그림이 또 이 여자 그림이 너무 좋네. 자, 여기는 진해 석송 갤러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주 귀한 돌 하나 보여드립니다. 자, 이 정자나무로 봐야 되나, 야자수로 봐야 되나. 자, 정말 잘 놓네요. 자, 여기는 진해 석송 갤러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